어이! 어디서 빨리 가기만 해봐. 고함 지른다.
앞에 안 서면 소리 지를 사람이 없잖아요.
아, 흔들려.
어? 너 공주 걸어놨냐?
일단 내가 내 브레이크에서 계속 소리 난다고 생각하는 계속.
이제 오른쪽으로 가서 이렇게 있겠네. 오, 스톱! 스톱, 스톱.
스톱. 괜찮아?
괜찮아?
응. 스톱.
나름 일하는 중이라. 나름 일하는 척 하는 중이라.
어머, 근무 시간이라.
근무 시간이라. 야!
아, 일하는 중이라니까.
어. 안 다쳤어?
네, 핸들을 돌렸어.
어. 와, 저거 빠르다, 이?
저거 힘이 빠지네. 80km까지 지금, 아니, 원래 limit가 25인가 그런데.
풀렀구나.
100mm로 타잖아, 100mm.
그걸 풀어가지고. 터졌네.
이 정도는 타줘야.
저건 지금 누가 타고 있는 거예요?
<laughs> 다음부터는 XC 가져오려고.
저거요? 네, 가져온 사람들이 타는 거예요.
이거라도 되네.
네, 가져온 사람들도 타고 렌탈도 있고.
샥이 안 먹어?
그걸로 왔다 갔다 하네. 그걸로 왔다 갔다 하네. 아.
하는 거 한번 보고
요거 20mm. 충분하지 뭐, 20mm 이 정도면. 20mm면 충분하지, 이 정도는.
야, 상남자야, 상남자.
고! 샥도 들어갔네.
이 정도는 20mm면 뭐. 나머지 이제 한 180은 이제 여기서 쓰는 거지.
<laughs>